오늘은 요리의 달인을 만나볼 텐데요. 저희 엄마가 소고기를 보내줬는데 한번 구워 먹기에는 너무 아까워서 이거를 많은 양을 만들어서 어떻게 맛있는 걸 먹을 방법이 없을까 하고 달인님한테 문의를 드려봤더니 나온 답이 있습니다. 소고기 볶음밥. 소고기 볶음밥을 해 먹으면 많은 양으로 맛있게 오랫동안 먹을 수 있죠. 그래서 오늘은 소고기 볶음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안녕하세요, 달인님.
안녕하세요. 오늘 요리 시작해보겠습니다. <laughs> 나 왜 이렇게 하는 거야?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파를 손질해야 되거든요. 파는 그냥 파기름을 내기 위해서 잘게 썰어주시면 돼요. 파는 많이 썰어주시는 게 좋아요. 그 다음 양파를 썰 건데요. 양파는 잘게 다져주시면 됩니다. 이게 비법이야, 오빠. 굴소스 태우듯이 약간 먼저 볶는.
여러분, 요리가 완성됐습니다. 이거는 딱 봐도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. 제가 한번 먹어볼까요? 진짜 맛있어요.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어. 진짜 진짜 맛있어요.
달인 인정하십니까?
인정합니다. 진짜 인정합니다. 매일 먹고 싶어요, 매일. 세 그릇 먹었어요. 아까 그 양 그대로. 이제 좀 배부르네요. 소고기 대신 참치 넣으면 참치볶음밥이 되는 거고, 소세지 넣으면 소세지 볶음밥이 되는 겁니다, 여러분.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. 너무 간단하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, 여러분.